칠월 십삼일 목요일 장전관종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은 매수 신호가 최근에 발생한 종목이면서 세력주면서 급등주, 그 다음 오늘 내일 종목입니다. 자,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종목부터 한번 살, 살펴보겠습니다. 제일전기 어제 화요, 화요일 매수 신호 나왔죠. 그렇지만 어제 음봉을 눌렸지만은 유지하기, 유지입니다. 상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만 사천이백구십 돌파하는 양봉, 일성 화요일 매수 신호 나왔죠. 그러면서 상승 음봉, 오늘은 사천칠백사십칠 이 상방입니다. 덕산하이메탈 월요일 매, 매수 신호 발생, 그 다음 양봉이면은 이날 여기 양봉 시가에 매수를 했어야 되죠. 그 다음 유지, 아직까지 상방입니다. 오늘은 구천육백팔십 돌파하는 양봉, 카페 이십사 전주 금요일부터 계속 추적하고 있죠. 언제 슈팅이 나올지 모르지만은 오늘은 만 육천사백육십 돌파하는 양봉, 계속 타점자리 나옵니다. 프로텍 화요일 매수 신호 발생, 아직까지 슈팅이 안 나왔죠. 오늘은 육만 백 돌파하는 양봉, 에스티, 에스티아이 화요일날 매수 신호 발생을 했죠. 그리고 이제 수요일까지도 깔끔하게 이건 계속 상방입니다. 음봉 나올 때까지 유지입니다. 그렇지만 이건 나무 자리죠. 삭제하겠습니다. 파이버프로 화요일 상승 신호 발생 매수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어제 양봉이 매수를 했어야 되죠. 음봉 나오고 양봉은 시가가 매수자리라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사천오백구십 <clears throat> 상단 양봉, 필로 옵틱스 화요일날 매수 신호 발생했죠. 깔끔하게 지금 현재 상방이죠. 나무 자리이기 때문에 삭제.
삼영이엔씨 월요일 매수신호 발생 계속 상방이죠. 유지입니다. 나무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매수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삭제. 엠에스씨 화요일 매수신호 발생 어제 깔끔하게 올랐죠. 그러면은 음봉이 나오고 음봉 다음에 양봉이, 양봉 시가가 타점자리입니다. 아직까지 계속 상방. 여기는 오늘까지는 매수를 볼 수 있다. 칠천구백구십 상방 양봉입니다. 인텍플러스 화요일 매수 신호 발생했죠. 그럼 그전에는 언제 발생했냐? 여기서 발생했죠. 매수 신호가 발생하고 난 이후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매수 신호가 장중에 나타나는 게 아니고 장전에 미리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오늘, 어제 발생을 하고 오늘 장전관종에서 발생한 종목을 별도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나무 자리죠. 보이자의 목 삭제. 흥아해운 화요일날 매수신호 발생 계속 상방입니다. 유지입니다. 음봉 나올 때까지. 그렇지만은 나무 자리다. 오늘 여기서 매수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삭제. 동운아나텍 여기도 화요일이죠. 그 이전에 여기 매수자, 매수자리, 매수자리, 매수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수익이 어떻게 되는가 확인 가능하죠. 오늘은 나무 자리입니다. 삭제. 삼보 모터스 이거는 어제 매수 신호가 발생했지만은 현재 음봉으로 가, 가버렸죠. 그러면서 이 음봉이 장대 음봉이기 때문에 지금 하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올라오면 다시 신호가 발생하면 잡으면 되기 때문에 삭제. 상신브레이크 상방입니다. 어제 발생했죠. 어제 발생하고 음봉, 오늘 양봉 타점자리. 일지테크 여기도 어제 신호 발생했지만 오늘 하방으로 가죠. 삭제. 알루코 이것은 현재 상방입니다. 오늘은 여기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사천구백삼십.
신성이엔지 상방 유지입니다. 오늘은 이천육백육십이 돌파하는 양봉. 칩스앤미디어 어제 시가의 타점자리가 나왔죠. 오늘은 삼만 구천이백오십 돌파 양봉입니다. 그럼 이것은 어제 종목이고 이제 내일 종목을 봐야 되겠죠. 어제 장중에 리딩한 종목입니다. 일 차적으로 장중 리딩 종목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씨아이테크 어제 여기에서 여기 장중에 이렇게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그래서 리딩을 했죠. 타점자리 나왔다고. 그러면서 이 종목은 선취매죠. 어제 매수를 한다는 것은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와 있죠. 그럼 오늘, 오늘은 종가를 돌파하는 양봉. 상단이 시작하면은 시가가 타점자리가 되겠죠. 제이엘케이 어제 여기 오이평을 돌파할 때 리딩을 했죠. 오늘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만 칠천사백구십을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큐렉스 어제 오이평을 돌파할 때 리딩을 했죠. 오늘은 여기 상단을 종가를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바텍 매수 신호 발생. 자, 삼만 구천구백오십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매수 신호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오늘 양봉을 띄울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 있는 종목 한스바이오 메타 어제 종가 상단 돌파 양봉. 아우딘 퓨처스 지금 여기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오늘 뭡니까? 매수 신호를 띄우는데 여기 중간선을 돌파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여기 사천십오 금강공업 어제 오 이평 하단에서 양봉을 달았죠. 그러면은 여기는 양봉이 하나 두 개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음봉 전 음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알비, 알비케이 그룹 어제 여기서 일 차 타점자로 나왔었죠. 오늘은 추가 양봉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장전에 떠 있기 때문에 훨씬 매매하기가 쉽죠. 이건 바로 양봉 나오면 타점자리입니다. 여기는 다 매수 자리는 매수 신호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 이 종목들은 어제 장중에 다 뭡니까? 리딩을 했죠. 그래서 오늘 이 종목에다가 어제 유지하고 있는 종목을 합쳐가지고 여러분들 매매에 대응해 보십시오. 아주 편안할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오겠습니다. 오늘도 성취하십시오.